저는 소년미가 좀 가득했는데 빅톤에게 이제 좀 성숙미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혹시나 우리 5월의 곡 중에 내 파트가 아니지만 좀 다른 멤버의 파트가 좀 탐나는 좀 파트가 있어요?
네, 저 있습니다.
누구 파트?
아무래도 저희 노래 시작이 가장 중요하잖아요. 저희 노래 제가 가장 탐내하는 파트인데 저희 노래 처음에 스타트 할 때 수빈이가 파트가 있어요.
나던데.
근데 그 부분이 너무 멋있기도 하고 수빈 군이 또 너무 잘 불러놔가지고 제가 한번 탐내보고 싶어요.
혹시 우리 수빈이는 탐나는 파트가 있어요?
저 같은 경우는 제 파트를 사랑하지만 또 형들 파트 중에서 뽑자면은 랩 파트를 한번.
아, 저는 빅톤 래퍼가 평생 직장인 줄 알았는데.
약간 자리가 위험한 거예요, 약간? 그래서 제가 한번 준비했습니다. 네 파트가 내 파트가 되는 시간을 마련했는데요. 자, 5월의 파트 체인지입니다. 우리 오늘 함께 해줄 special MC 병찬 씨가 한번 같이 진행 좀 해주세요. 옆으로 와서. 자, 누가 먼저 와서 좀 뽑았으면 좋겠어요.
저요?
네.
왜 눈을 피하죠? 아유, 저 안 피했어요.
안 피했어.
한세야, 나와. 뭐해?
자,
지금 눈을 그렇게 피하면 안 된다고.
그다음 또 바로바로 뽑아주세요. 자, 자기소개 한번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병찬 씨부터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.
네, 안녕하세요. 빅톤의 병찬이 빅톤의 병찬입니다.
본인의 매력이 뭐예요?
매력이요? <laughs> 가지런한 치아?
아, 가지런한 치아. 우리 승우 씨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승우 씨, 우리 팬분들에게 인사 한번 해주시죠.
아, 네, 빅톤의 리더 승우이고요. 여러분 이렇게 열심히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자, 본인의 매력 하나 말씀해 주시죠.
넓은 어깨.
넓은 어깨.
네.
알겠습니다. 우리 찬 씨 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 빅톤의 공룡 파이리 찬입니다.
세준 씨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빅톤의 센터와 중심과 기둥을 맡고 있는 세준입니다. 네, 저는 뭐 겉으로 보기에는 조금 차가워 보일 수도 있지만 속은 애교가 많은 세준이에요.
자, 우리 승 씨도 인사 한번 해주시죠.
아, 네. 안녕하세요. 저 빅톤의 메인 보컬 승식입니다.
네, 수빈 씨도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빅톤의 막내 정수빈입니다. 숲속에 토끼가 깡총.
왜 그래? 우리 한세 씨 왜 그래? 한세 씨 기분이 안 좋아 보여요. 아니에요, 아니에요?
기분 나쁜 거예요?
자, 우리 한세 선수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.
Ayo, what's up? 래퍼 한세입니다.
알겠습니다. 자, 모두 자리에 일어나 주시고요.